자, 오늘은 음, 십이만 원으로 나스닥을 거래할 수 있다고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해외 선물을 음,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저도 주종목이 나스닥이나 항셍 골드이고 여러분들도 나스닥을 공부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증거금이 비싸서 우리가 아무래도 <clears throat> 사설업체 많이 이용하다가 먹튀당하거나 좀 곤란을 겪는 분들이 많고, 또 그런데 거래를 잘못하면 자기 계좌 정보를 금융감독원이나 검찰에서 막 조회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많이 걱정을 해서 나스닥을 하고 싶은데 이제 증거금이 모자라서 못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증거금, 이제 증권사 같은 경우는 위탁, 개시증거금 다 합쳐서 거의 한 삼천백 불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하루 벌어 사시고 막 대학생이고 막 이런 분들은 그 돈이 없어요. 그죠? 현실적으로 단돈 십만 원, 삼십만 원 또 솔직히 없는 분들이 많고, 설령 있다고 하더라도 그 원금을 보전할 수 있는 분들의 또 없어요. 그죠? 실력이 안 되니까 거의 날려먹을 확률이 많단 말이에요. 그 처음엔 벌다가 자꾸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초보자분들은 아무래도 시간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이 년, 삼 년. 근데 시간을 두고 이 년, 삼 년을 모의 투자로 거래하기에는 조금 재미가 없죠. 지겨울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한 가지 방법을 이용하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을 공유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희 이제 제자분들한테도 이틀 내내 공유를 해줬었는데 제가 이제 충분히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우리가 마이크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불의 증거금이 삼천 불이에요. 틱가치가 영 점 오 불에 증거금이 삼천백 불이 있어야지 오버가 가능한데, 이거는 십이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고 틱가치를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 천 원, 만 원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백 불만 넣고 시작을 할 수 있어요. 또 좋은 점은 적은 증거금 백 불을 넣고도 오버나이트이 가능하고 만기가 없고, 음, 또 있어요. 또 장점이 있는데 이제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일단 십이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가 보통 쓰는 해외 선물 차트예요. 그죠? 본론으로 들어가면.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이 다음에 또 계속해서 찍어서 올릴게요. 일단은 오늘의 제목에 따른 핵심 부분 위주로 설명을 먼저 할게요. 나중에 이제 가입하는 방법이라든가, 그죠? 이것도 음, 사설업체가 있어요. 잘 구분하고 안전한 업체를 거래하셔야지 좀 잘못하면 큰일 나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약속은 뭐라고요? 우리는 연습생이니까 십이만 원 이상 우선은 넣지 말자. 최대 이백 불을, 이백 불을 넘기지 말자. 이백 불을 넘기지 말고 한 달에 최대, 그죠? 연습을 충분히 하자. 좀 먹는 건 작아도 티가치를 좀 많이 줄여서 하면 백 불로도 백만 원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하기 나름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해선 차트가 이렇게 돌아가면 이 차트는 어떤가 볼게요. 이것도 차트를 저한테 배운 대로 추세 교육 받으신 대로 써먹으면 되는데, 중요한 점은 그 차트의 가격이랑 우리 해외 선물의 차트의 가격이 얼마나 비슷한지를 보는 게 주와 오늘의 포인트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쩌면 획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돈 없는 서민들한테는. 저 아는 언니가 일용직으로 하시는데 이틀 건너 하루 요즘 코로나 때문에 출근을 하신대. 그래 돈이 없어갖고 월급이 나와야지 되는 분인데 돈이 없으세요. 그래서 그 사정을 들으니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친한 동생이 충분히 검증해보고 자기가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부터 거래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냐 알려달라고 했더니 알려줬는데 이게 음, 에프엑스 마진 차트예요. 그래서 차트는 해외, 해외 선물이랑 좀 달라요. 이게 해외 선물의 오 분봉 차트와 자, 이 에프엑스 마진의 오 분봉 차트를 같이 열어보면 모양이 좀 다르죠. 차트 모양이. 근데 가격 관찰을 좀 해볼게요. 얼마나 가격이 비슷한지를. 물론 티가치도 모든 게 보는 개념은 다른데 해외 선물을 잘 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가격의 손저선을 갖고 있다면, 그리고 제 생각에는 모의 투자가 심심한 분들은 백 불을 놓고 하면 좋은데 어느 정도 조금 해외 선물을 할 줄 아는 분이 이걸 쓰면 아주 날아다닐 것 같아요.
자기가 쓰기 나름이거든. 근데 우리가 약속하는 건 뭐라고? 백 불 이상을, 그죠? 어, 이백 불 이상을 넘기지 말자. 최대. 우선은 왜냐? 충분히 공부하고 레버리지를 올리자. 그래서 십 원, 이십 원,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까지만 그 범위 안으로만 우선 거래 연습을 충분히 하자. 그 전에 이 차트에, 그죠? 사용법을 충분히 익히기 위한 데모 버전이 있어요. 그거를 충분히 써보고 익숙해진 상태라면 내가 이 호가창을 이용해서 해외 선물 증거금을, 해외 선물 차트를 보고 증거금을 줄여서, 그죠? 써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이 파란색 부분의 요 가격, 에프엑스 마진 거래 요 가격이랑 해외 선물 가격을 지금 비교를 해보세요. 제가 한 이 분 정도 시간을 드릴게요. 가격이 봤을 때 거의 한 사 틱 정도 차이가 나요. 그죠? 보고 계신가요? 지금 미장대에 하면 더 빠를 텐데 아홉 시라서 조금 느린 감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든 말을 들어보고 시작을 하기 전에는 충분히 모의투자 데모 계정을 서보고 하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십이만 원으로도 나스닥을 거래할 수 있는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고, 그 요령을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는 바로 돈을 넣는 게 아니라 충분히 모의투자로 연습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나는 꼭 나스닥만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방법부터 써도 되고, 그래서 돈을 모으고 또 스스로 일해서 모으고 해서 해외 선물 증권사 증거금을 모으면 확실히 해외 선물 증권사로 넘어가셔도 되고, 이것도 에프엑스 마진도, 그죠? 마진 거래도 입문할 수가 있고, 또 이 차트만 보면서 또 매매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나는 해외 선물도 할 수 있고 에프엑스 마진 거래도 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실력을 갖출 수가 있죠. 차트 보는 눈은 거의 같으니까 저한테 배운 방법으로 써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해외 선물은 육칠사예요. 그죠? 얘는 육칠삼이에요. 그죠? 변화가 느껴지나요?
변화가 느껴지죠? 그래서 큰 차이가 없어요. 제가 이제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요. 많이 이제 미장대 장대가 나온다거나 장대 음봉이 나올 때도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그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거를 개설을 해서, 그죠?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서 충분히 모의투자 데모 계정 버전이 여기 계정 추가 누르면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데모 계정이 있어요. 이거 제출 누르면 여기 데모 계좌가 뜨거든요. 그래서 데모 계좌로 충분히 연습하면 돼요. 바로 증거금 만불을 모의투자로 넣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레벨을 줄여갖고 할 수 있어요. 레버리지를. 그래서 오늘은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 차트, 그죠? 이 에프엑스 마진 거래의 이 차트의 에이치에스, H, 에이치티에스 이 가격과 이 가격이 거의 비싸, 비슷하다면, 그죠? 내가 충분히 시간을 갖고 해보려고 한다면, 그죠? 이거를 호가창으로 쓰고 해외 선물을 차트를 보면서 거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해외 한, 한쪽 모니터는 해외 선물 차트를 열어놓고 한쪽 모니터는 에프엑스 차트를 열어놓고, 그죠? 두 가지를 하나는 해외 선물 거래하고 하나는 에프엑스 마진 거래를 하면 돼요. 레버리지를 조절해 가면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를 두 개는 해외 선물 차트를 다 열어놓고 열 개로, 노트북에는 에프엑스 마진 차트만 열어놓고 매매를 해봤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해외 선물과 에프엑스 마진 거래 두 가지를 할 수가 있다. 왜냐? 차트 보는 기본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나스닥을 거래하잖아요. 그죠? 나스닥 말고도 어, 대용할 수 있는, 나, 우리 해외 선물과 비슷한 상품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 자, 여기 나스닥은 에프엑스 마진 거래 종목에서 유에스 백으로 돼 있고, 유로스탁, 항생, 니케이, 에스앤피, 다우 삼십, 그리고 골드, 실버, 브렌트, 원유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면 요 종목들을 열어놓고 비교를 하면서 가격차가 거의 근접하다 싶으면 충분히 테스트 해보고 적은 증거금 십이만 원으로 시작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영상 다음에는 이제 아까 그 에프엑스 마진거래 믿을 만한 곳 이제 개설하고 차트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셨죠? 여기까지 우선.